안녕하세요. 그냥현보입니다. 어, 오늘은 비트메이킹 하면서 제일 많이 하는 고민 중 하나인 어, 사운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해요. 왜 내 거는 음색이 왜 이렇게 별로지? 왜 이렇게 사운드가 잘 안 묻지? 뭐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, 저는. 그럼 사운드 고민을 하면서 이 생각이 어디로 가게 되냐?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샘플이나 가상악기의 질감이 좀 안 좋다, 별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상황이 찾아오는데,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좀 해드리고 싶은 말은 단독 악기나 샘플, 단독 사운드에서는 안 좋은 소리라는 거는 없는 것 같아요. 그 소리들이 단독으로는 다 괜찮은데 다른 악기들이랑 합쳐지면서 좀 안 좋은 소리로 둔갑을 하는 것 같아요. 그 이유가 뭐냐면 밸런스가 안 맞아서 그런 거거든요. 그래서 이 밸런스를 어떻게 맞추느냐, 이게 이제 사운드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핵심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밸런스를 맞추는 방법은 그냥 음색을 잘 고르는 것도 있겠고, 음색을 잘 고르려면 음악을 많이 듣고 어떤 음색 조합끼리가 서로 어울리는지 이런 거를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하죠. 그래서 이런 건 이론적으로 접근하기보다는 그냥 느낌으로 하는 거니까 음악 많이 듣고 본인만의 기준으로 어떤 음색 길이가 조합이 괜찮은지 그런 것들을 파악을 하는 시간을 좀 갖는 게 중요하고요. 두 번째로는 이게 좀 저는 핵심이라고 생각을 해요. 사운드를 쓰리디로 상상을 해서 그려보는 거예요. 쓰리디라 하면 앞뒤, 좌우, 위, 아래가 될 수 있겠죠. 그래서 앞뒤는 볼륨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고, 위, 아래는 음역대, 좌우는 스테레오감으로, 그러니까 패닝이죠. 그걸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. 먼저 이제 앞뒤를 조절하는 방법은 볼륨인데, 소리가 크면 클수록 앞으로 소리가 오게 되고 소리가 작으면 소리가 뒤로 가는 것처럼 느껴져요. 이런 볼륨 조절을 통해서 첫 번째로 사운드 밸런스를 잡겠죠. 이게 제일 기초적이고 제일 처음 하는 부분인데, 이걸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킥 소리를 기준으로 잡으셔야 돼요. 물론 킥이 기준이 아닌 경우도 있어요. 근데 대부분 뭐 힙합이라던가 아니면 팝, 뭐 EDM 이런 장르에서는 웬만하면 킥이 곡에서 제일 큰 볼륨을 차지할 거예요. 그래서 킥 소리를 먼저 볼륨을 정하고, 다른 악기들은 킥보다 얼마나 소리를 작게 갈 건지, 좀만 작게 갈 건지 아니면 좀 많이 작게 갈 건지 뭐 이런 기준으로 볼륨 밸런스를 맞춰서 앞뒤의 그 간격을 조정을 해줄 수가 있겠죠. 그리고 두 번째는 위아래, 사운드의 위아래 포지션을 좀 잡아주는 거예요. 이거는 음역대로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, 첫 번째로는 편곡 단계에서 먼저 음역대를 조정을 해줘야 돼요. 예를 들어 피아노 코드가 들어갔다. 근데 그 다음에 오르간 코드를 넣을 건데, 오르간 코드도 피아노랑 같은 음역대의 코드를 넣으면 서로 부딪히겠죠. 그래서 오르간은 보통 피아노보단 높은 음역대에서 코드 연주를 하게 돼서 위아래 포지션을 좀 나눠주는 거죠. 그리고 또 하나 방법은 이큐로도 나눌 수가 있어요. 예를 들어 같은 음역대가 악기가 서로 붙었다. 그러면 한 악기는 이큐로 로우를 좀 깎아서 위로 올려주고, 한 악기는 좀 밑으로 내려주고 하이를 깎아서 뭐 이렇게도 분리를 좀 해줄 수가 있고, 그래서 이큐로도 위아래를 정리를 할 수 있는 거죠. 마지막으로는 이제 좌우. 좌우는 이제 스테레오감을 좀 조정을 해서 좌우 밸런스를 좀 맞춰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패닝으로도 맞춰줄 수가 있는데, 패닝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어떤 퍼커션 악기가 있다고 치면 그 한 악기는 왼쪽으로 보내고요. 그러면 이 오른쪽이 좀 비겠죠. 그러면 왼쪽으로 간 퍼커션 악기와 대칭이 될 수 있는 다른 뭐 퍼커션 악기를 오른쪽에 배치한다던가, 이런 식으로 패닝을 통해서 좌우를 조절을 해서 벌려줄 수가 있겠죠. 그리고 또 하나는 좌우로 보내기보다는 센터에 있는 악기를 좀 와이드하게 넓게 이미지를 좀 넓혀줄 수가 있어요. 코러스라던가 아니면 스테레오 이미저 이런 뭐 플러그인을 걸어서 같은 음역대끼리 서로 뭉쳐있는 악기가 있었을 때 한 악기는 와이드하게 이미지를 넓혀주고 한 악기는 가운데 그대로 두면 같은 음역대에 겹쳐 있지만 서로 이미지가 좀 분리가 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앞뒤, 좌우, 위아래 이런 쓰리디 이미지를 좀 가지고 사운드 밸런스를 좀 정리를 하면 음색이 뭐 안 어울린다, 뭐 안 묻는다, 뭐 이런 느낌이 많이 없어져요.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악기가 별로거나 뭐 고퀄리티가 아니다 이런 생각을 가질 필요가 없는 거죠. 뭐 프로든 아마추어든 요즘 뭐 스플라이스도 많이 쓰고 하기 때문에 샘플 자체의 사운드 퀄리티가 뭐 이렇게 난다고 생각은 하지 않아요. 비트를 쓰다 보면 이제 사운드적으로 뭔가 안 풀릴 때 다른 뮤지션들은 어떤 악기를 쓰는지, 어떻게 저런 사운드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런 고민을 이제 많이 하게 되잖아요. 그럴 때마다 아, 나도 저런 악기가 있었으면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, 그런 여러 가지 고민들도 해보고 막 시행착오도 겪어보면서 느낀 거는 음색이 별로인 거는 없고 내가 갖고 있는 음색에 밸런스를 잘 맞춰서 사운드를 구성을 해 놓으면 좋은 곡들이 나올 수 있고, 또 그거를 다른 누군가가 들었을 때는 어, 저 프로듀서는 왜 이렇게 사운드가 좋지? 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사운드들을 잘 활용을 해서 좋은 비트를 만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끝!